좋은 날 이렇게 사도행전을 또 공부하게 됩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여름 행사들이 계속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사도행전을 다시 공부하게 됩니다. 지난번에 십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어, 일 번을 했고요. 어, 이제 두 번째의 시간인데 오늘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함께 보면서 공부를 하고 십삼 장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나안을 기업으로 주시는데 약 사백오십 년간 걸렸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이것은 요셉의 요청으로 야곱의 일가 칠십 명이 애굽으로 내려간 때부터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들어가 지파별로 땅의 배분이 끝난 때까지를 가리킨다. 애굽에 머물렀던 기간이 사백 년 정도 되고요. 광야 생활이 사십 년, 또 가나안 족속을 멸하고 토지를 분배하면서, 어, 준비했던 모든 시간들이 십 년, 이렇게 해서 사백오십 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 지도자를 세우는 역사를 어떻게 진행되었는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까지는 여호수아가 애굽 백성의 인도자였지만 그 사무엘까지는 사사가 다스렸고 사무엘 이후로는 인간들의 요구로 인하여 인간의 왕이 그들을 다스리게 됩니다. 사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리신다는 상징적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민족을 다스리는 거죠. 사사시대는 첫 사사 옷니엘부터 시작해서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까지 열네 명의 사사가 있는데요. 삼백육십 년간의 기간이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주변에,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를 보니까 왕이 있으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은 모습을 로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왕을 요구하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너희들을 주관하고 또 이스라엘을 도우는 건 난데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왕을 세우셨고요. 그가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그가 왕으로서의 모습을 실패하여 나중에는 결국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되고 어, 전쟁에서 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런 내용을 설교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통치자이심을 깨닫게 하라는 것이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으면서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통치자 이셔야 한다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물네 번째, 인간의 요구대로 세워진 왕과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세워진 왕의 차이는 무엇인가? 인간의 요구로 세워진 왕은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해서 사십 년 만에 폐위를 당하게 되죠. 그가 사울 왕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은 당신의 뜻에 합당한 자였기에 그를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시게 되어집니다. 그 합당한 자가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시편 팔십구 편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이 부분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다윗을 언급하지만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말하고 있고 또한 메시아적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계획은 그들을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사울의 실패와 같이 더 비참한 실망의 구렁텅이로 몰고 갈, 갈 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철저하게 기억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신뢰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길을 향하여 걸어가는 길뿐이다. 믿고 나가는 것뿐이다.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스물다섯 번째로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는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참 멋지죠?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이루시겠다고 하셨는데 이는 일천 년 후에 이스라엘을 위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을 통해 보내주신 거예요. 육신적으로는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죠. 바울의 이런 선언은 그의 선교 과정에서도 드러나듯이 하나님께서 다윗의 혈통으로부터 메시아적 구세주를 세우셨다는 기본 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선언하는 약속의 암시는 선지자 이사야가 다윗의 혈통 가운데서 메시아가 날 것과 그의 의로운 통치, 또 그의 승리, 그리고 그의 나라를 세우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미리 예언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게 되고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가 나오는 언약의 약속을 또 이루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구속하시기 위한 상징적 예표로 다윗을 세웠고 그 혈통을 통하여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 보내셨음을 알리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스물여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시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메시아 앞에 세례 요한을 보내사 회개 세례를 베풀게 함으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했지만 그의 외침과 같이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게 되죠. 그뿐 아니라 바울이 설교하는 때에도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세례를 베푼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세례 요한이 예수를 위한 사역자일 뿐이었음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위해 예비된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무지와 불신은 오늘날에도 자주 반복되고 있는데 바울과 같은 진리의 전파자가 필요하고 또한 진리를 왜곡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순수한 마음이 필요하다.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또 큰 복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스물일곱 번째로 진리를 전파하는 자들에게 닥치는 어려움은 어떤 것인가? 다음 안식일에 온 성이 거의 다 바울의 설교를 듣고자 모였을 때 유대인들은 그를 시기하여 바울의 설교를 변박하고 비방합니다. 특히 시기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제로스를 썼는데 어, 이것은 분노나 적개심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설교를 들으면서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서 뭘 생각했냐면 적개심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대인들의 흥미가 바뀐 것으로 교회 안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던 그들이 이방인들로 인하여 뒷전으로 밀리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분노가 적개심. 신앙생활이 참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마음인 것 같아요. 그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모든 상황이 바뀌어질 수 있어요. 그 마음을 강하게 하고 중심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순수한 마음, 이것이 필요하다. 스물여덟 번째로 바울과 바나바는 신앙적 교만에 사로잡힌 유대인들에게 어떤 말씀으로 깨닫게 하는가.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말씀 마땅히 먼저 유대인들에게 전해야 하는데 그들이 말씀을 버리고 영생 어둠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초했기에 누구에게로? 이방인에게로 향했다. 바울과 바나바의 이 논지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기득권을 갖고 있으나 그들 스스로 포기하였기 때문에 그 특권이 누구에게로? 이방인에게로 이양되었다는 겁니다. 신앙적 교만이나 외식이 갖는 폐해가 얼마나 큰지 바울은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성경 좀 많이 알아. 내가 오래 다녔어. 교회 여러 가지 경험이 있어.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
따라서 먼저 믿은 자들은 자신의 위치에 만족하지 말고 더욱 정진하여 신앙적 단계를 높이고 뒤따르는 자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자리에까지 성장해. 그 정도 자리가 되어야 다른 사람들이 오면 이끌어주게 그 뭐 질서가 잡히는 건데 이게 잘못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서 내가 연수만 오래됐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자, 마지막, 마지막 이십구 번째. 바울과 바나바의 추정에도, 추방에도 불구하고 비시디안 안디옥 성도들은 어떠했는가? 두 사람의 추방이 큰 충격이었지만 안디옥의 성도들은 오히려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이 말씀은 말씀을 받은 안디옥 성도들의 신앙적 태도를 칭찬하는 동시에 그들과 같은 태도를 갖도록 우리에게 은연중에 교훈하고 있다. 안디옥의 성도들은 죽음의 위험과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했다. 왜냐하면 복음의 참뜻을 알았기 때문이다. 또 이런 결과는 이방인들을 위해 전도하는 바울에게 큰 힘을 주고 그 일이 더, 그 일에 더 매진할 수 있게 되었다. 좋은 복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건 사역자들에게 또 큰 힘을 주죠. 크고 작은 일들 어떤 것이든 간에 함께 할 수 있는 그 일이 또 사역자들로 하여금 열심을 낼 수 있는 그 마음을 갖습니다. 뉴비전 교회 성도들이 이와 같은 비시디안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과 같은 마음의 은혜가 있어서 더 멋지게 또 종과 부족한 종이지만 더 멋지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